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룻기 1장, 구약성경 룻기 1장 15절에서 22절입니다. 룻기 1장 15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이에 그 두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갔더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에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하느니라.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아멘. 룻기 1장 15절에서 22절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결심해야 할까요? 무엇을 결심해야 할까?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사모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이 결심하지 않으면은 이 행동으로까지 잘 안 가기 때문에 늘 결심하고 또 각오를 단단히 하고 마음을 새롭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룻기는 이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이제 국가 전체적인 내용을 기록하지는 않고 이 개인 생활을 어떻게 했었는지를 그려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주로 사사들이 치리하던 그때에 이제 베들레헴에 살던 이 엘리멜렉과 나오미라고 하는 부부가 두 아들 말론과 기룐 두 아들을 데리고 살고 있다가 그 땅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지금은 흉년이 들면 이제 이 국가가 수입을 해 와서라도 우리가 사서 먹을 수 있는 이런 환경을 만들어 줍니다. 물론 그런 때는 가격은 폭등하겠지만 이렇게 계속 수입을 해가지고 이제 없어서 살 수가 없어서 먹을 수가 없어서 다른데 식량 많은 데로 이사 가자, 이렇게까지는 안 해도 될 만큼 이제 경제적으로 많이 활성화가 되어 있는 시대이지만, 룻이 살던 그 시대에는 국가가 그 모든 식량 문제들을 해결해 주거나 혹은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때는 아니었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사거나 해결해야 되는 그런 시대이다 보니 이제 그리 멀지 않은 이 모압 땅으로 가서 살자 해가지고 온 가족이 모압으로 이주해 가게 되어집니다. 이 먹고 사는 것은 항상 현실적인 문제로 다가오기 때문에 그 자체가 해결이 되지 않으면은 살아가기가 몹시 어렵다고 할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흉년 들어서 다른 나라까지 가서 살면은 잘 먹고 잘 살고 또 부자 되었다네, 이런 말을 들으면서 금이환양했으면 참 좋았을 터인데, 나오미에게서는 이 10년 사이에 엄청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10년 동안 모압에 머물면서 남편 죽었지, 두 아들 다 죽었습니다. 두 아들은 다 이제 결혼해가지고 며느리까지 맞이했는데 이제 딱 이 세 여자만 남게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소식을 들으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아 주셨다. 그래서 자기 백성들에게 이제 양식을 주셨다는 소식이 들려오게 되어집니다. 있는 것 다 허비해버리고 남편과 두 아들을 잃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소망 두고 계속 살기는 어려운 그런 상황이어서 고향으로 돌아가자 해서 유대 땅으로 돌아오게 되어지는데, 두 며느리와 함께 돌아오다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제 두 며느리들이 가면은 자기 나라도 아니고 남의 나라이고, 또 인간적으로 행복하려면은 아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 혹은 새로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려야 행복할 텐데 나랑 같이 가버리면 아는 사람도 없지, 또 이 유대 그 풍속대로 계명대로 결혼하려면은 또 누군가가 받아들여줘야 되는데 그럴 수 있겠는가 싶다 보니까 이제 그래도 사이좋게 지냈던 며느리들에게 남은 삶은 행복하게 살게 하려고 돌아가라.
함께 오다가 생각해 보니까 안 되겠어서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말합니다. 전에 남편에게 잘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너희를 선대해 주시기를 원한다 하면서 가라고 해도 두 며느리가 울면서 안 가겠다고 합니다. 이런 걸 보면은 이제 고부간의 갈등도 없이 참 사이좋게 잘 지냈던 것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래도 나오미는 자기가 혼자 되었기 때문에 그 상황을 알고 이 뜻을 굽히지 않고 계속 돌아가라고 종용을 하니까 이제 오르바라고 하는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말을 따라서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어지고, 룻은 여전히 돌아가지 않으니까 이제 동서처럼 돌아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결심을 바꾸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이 시어머니 나오미의 권면에 의해서 두 며느리 중에 한 사람은 돌아가고 한 사람은 돌아가지 않고 어머니와 함께하는 자로 나뉘어지게 되어집니다. 나오미도 혼자 돌아가는 것보다는 함께 가는 것이 좋기는 하겠지만 이렇게 그 앞날을 생각해 본다면 인간적으로는 할 도리가 아니어서 이렇게 돌아가서 행복할 것을 찾아서 돌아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인간적으로는 행복할 수 있는데 영적으로도 행복할 것인가, 이것이 이제 중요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오미가 돌아가라고 할 때에 그냥 돌아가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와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돌아가면 그 백성, 자기 동족들과 자기 동족들이 섬기는 그 신에게로 돌아가서 이제 다시 또 우상을 섬기는 이런 생활을 해야 하는데, 어쩔 수 없이 돌아가서 살면 이런 삶을 다시 살아야 하기 때문에 내 백성과 그 신들에게로 돌아가라고 권면합니다. 인간적으로는 동족과 사는 것이 훨씬 안정감이 있는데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는 이 한 가지가 가장 안타까운 일이라고 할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이제 겨우 몇 년 알았는데 다시 되돌아가서 우상을 숭배한다는 것은 마음이 편치 않고 소망도 없는 이런 삶을 살게 되어지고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릴 수도 없는 이런 모습이 되어지기 때문에 룻은 뜻을 굽히지 않고 어머니와 함께 가겠다고 말합니다.
10년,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을 수 있는데 그 10년 사이에 또 결혼 생활은 몇 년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거기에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 섬기는 믿음을 확실하게 붙잡는 이런 시간이었다고 할 것입니다. 그래서 룻을 향해서 동서처럼 너희 백성, 너희 신들에게로 돌아가라 했을 때 룻은 자기 시어머니를 향해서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십시오. 자기 돌아가라고 그렇게 강하게 말하지 말라고 말하면서 자기는 어머니 가는 곳에 자기도 가고 어머니 머무는 곳에 자기도 머물겠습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어머니 죽는 곳에 나도 죽겠습니다. 죽음이 갈라놓지 않는 한은 나는 결코 어머님을 떠날 수 없습니다. 그러니 가라고 하지 마십시오 하면서 단호하게 자기의 결심을 어머니에게 보이고 있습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결단하는 그 모습, 수십 년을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은 아닙니다. 길어야 10년 안짝인데도 불구하고 그 짧은 기간에 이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시구나. 비록 생활은 남편은 잃고 가진 것은 많이 잃어버린 상황이어도 하나님을 경험하는 이런 신앙 체험들은 상당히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하면서 단호하게 어머니와 함께 하겠다고 말합니다. 오르바도 인간적으로는 시어머니와 또 시댁과의 관계가 아주 좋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울면서 떠나지 않으려고 하는 걸 보고 또 어머니는 어떻게 해서든지 돌려보내서 남은 삶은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는 이런 마음을 보여주는 걸 보면은 관계가 참 좋은 이런 생활이었다고 할 수 있는데, 마지막 결정적인 순간에 자기 백성에게로, 자기 백성들이 섬기는 신에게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이 한 번의 결심과 결정이 계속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 것인지 이제 우상숭배로 되돌아갈 것인지를 결정하는 결정적인 그 갈림길이 되어졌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인간적으로는 오르바가 행복하게 살 수도 있었겠지만 더 이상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 수는 없는 그런 환경으로 돌아갔다 할 것입니다.
룻은 이렇게 끝까지 남아 있어서 어머니의 섬기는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 삼고 이렇게 끝까지 살 수 있는 그 길을 선택했기 때문에 성경에도 기록이 되어지고 우리로 하여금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이 성경으로 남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어떤 결심을 하고 결정을 해야 할 때에 잘 해오다가 오르바처럼 한 발 물러서는 결정을 하는 것은 지혜로운 결정이 아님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룻처럼 죽음이 나를 갈라놓기 전에는 나는 떠나지 않겠습니다. 이 믿음의 결정이야말로 가장 지혜 있고 도전이 되고 은혜가 될 만한 이런 결심의 길로 나아갔다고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믿음 생활에 있어서도 한 발 물러서는 결정은 잘한 결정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삶에, 믿는 자의 삶에 천국은 약속하지만 십자가도 없다고 말씀하시지는 않습니다. 천국은 확실하게 약속으로 주어지면서 이 땅에 사는 동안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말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어려움 하나 없이 사는 사람은 없다는 것이죠. 저 집은 뭔 걱정이 있을까 싶은 사람도 들어가 보면 다 걱정할 일이 몇 가지씩은 다 있습니다. 우리 집은 걱정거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 집은 없을 것 같죠? 아내 점심시간에 로아 동생한테 너는 키 커서 좋겠다 하는 거 보면 그것도 하나의 <laughs> 걱정인 것 같잖아요. 우리 다은이는 키가 안 커 보여서. 이렇게 별것 아닌 것으로 이제 일단 말을 했지만 속속들이 들어가 보면 진짜 고민되는 일들이 다 몇 가지씩은 있습니다. 그 환경 속에 지내다 보면은 아이고, 나 예배도 못 드리겠습니다. 이제 기도도 이제는 못 하겠습니다. 이제 교회 봉사라고 하면 뭐 하라고 하면 나 못 하겠습니다. 이 말이 그냥 바로 나와버릴 만큼 힘든 환경들이 갈수록 우리들에게는 많아집니다. 그럴지라도 우리는 룻과 같은 결단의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무엇이 갈라놓기 전에는요? 죽음이 나를 갈라놓기 전에는 나 예배 포기 못합니다. 나 기도 포기 못합니다. 봉사 포기 못합니다. 이러면서 더 열심 내려고 애써야 됩니다. 지난 주일날 오후 예배 우리 임집사님 모셔다 드리고 어쩐지 오권사님 한번 가보고 싶더라고요. 나는 홍영덕 권사님도 거기 밤에도 계신 줄 알고 계속 이제 거기 계신 줄 알고 갔더니 주간에만 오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두 분 만나러 갔다가 오권사님만 만나고 왔는데 그때 안 갔으면 정말 후회할 뻔했어요.
그래서 이제 매주 오겠습니다 하고 약속해놓고 그때까지만 해도 누가 나 안 데려다 줘서 못 왔습니다. 그렇게 예배를 사모할 만큼 죽음이 갈라놓기 전에는 나는 예배 포기 못합니다. 이럴 정도의 열심이, 결심이 누구에게도 있어야 될까요? 우리 모두에게도 있어야 돼요. 핑계거리 되면 얼마든지 핑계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건강을 보아도, 나이를 보아도, 거리를 보아도, 바쁜 일을 보아도, 힘든 걸 보아도 난 못합니다 할 만큼이 막 저절로 나올 만큼 힘든 사정이지만은 그래도 내가 힘 닿는 대로 죽음이 나를 갈라놓기 전까지는 나는 기어이 해내겠습니다. 우리 김 권사님은 기어이 대표기도 하겠습니다. 결심해야 돼요. 못한다 하지 말고. 나도 못해. 이제 한 사람 못하면 나도 못해, 나도 못해 막 그러지기 쉽습니다. 이렇게 우리들은 굳게 결심하면 결심한다고 해서 갑자기 하나님께서 허리에 힘 딱 줘버리고 무릎도 안 아프고 밀고 다닌 것도 안 밀고 다니고 그렇게까지는 안 해주셔요. 어떤 분들은 그런 기적도 보여주시지만 이제 그런 기적 안 보여줘도 나는 끝까지 예수님 믿겠습니다 하는 분들에게는 기적보다는 그것을 극복해내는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도록 인도해 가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형편과 사정을 생각하고 그거 근거로 말하는 자가 아닌 믿음의 고백을 하는 자가 되어져서 주님이 흡족해 할 만큼 되어져야 됩니다. 아파서 못 나오면 주변 사람들은 당연히 아프니까 어쩔 수 없지 인정은 해줍니다. 그런데 그 아픈 가운데서도 기어이 나오면은 저렇게 믿어야 되는데 도전이 됩니다. 말은 안 해도 속으로 나는 저렇게 아프다면 나올 수 있을까 하면서 막 도전을 받게 되어집니다. 나는 한 번 더 나온다고 나오지만 누군가에게는 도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끝까지 이런 룻이 결심한 자세처럼 더 하나님을 잘 섬기고자 하는 이런 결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계속 기도하면서 나와야 할 것입니다. 룻이 베들레헴으로 가기로 결정한 그 환경과 처한 상황이 어떠했을까요? 막상 시어머니 따라가면 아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시어머니밖에 없습니다. 혼자입니다. 또 어머니가 막 모아봐가지고 엄청나게 부자 됐습니까? 많은 것을 가지고 왔더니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빈손으로 돌아옵니다.
추수 때가 돼서 이삭 주스로 다녀야 될 만큼, 그래야 끼니라도 이어갈 만큼 빈손 털털이가 돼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로 가면은 소망이 있는 것 아닙니다. 부요가 기다리고 있는 것 아니고 여유 있는 넉넉한 삶이 기다리고 있는 것 아닙니다. 차라리 어머니 집으로 돌아가면 먹고 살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룻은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아는 사람이 많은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또 돌아와서도 그가 했던 일들은 이삭 줍는 그 일을 계속해야 될 그 형편이 어느 결혼할 때까지는 계속 이어진 환경이었기 때문에 안 간다고 해야 오히려 지혜 있는 모습인데도 그는 기어이 주님 어머니의 백성과 함께 어머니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이렇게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그에게 소망둘 자식이 있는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기어이 어머니와 함께 하기로 한 그 결심한 모습을 보고 나오미는 더 이상 가라 이 말을 하지 못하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확실하게 결정해버리면, 이렇게 확실한 믿음 있는 고백을 하게 되면 반대했던 자들도 그럼 어쩔 수 없겠네, 오히려 축복해주는 이런 환경으로 바뀌어지게 될 것입니다. 나오미는 하나님을 향한 고백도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정말 귀중한 믿음 있는 고백을 그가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나오미의 고백은 훨씬 더 여기에 미치지 못한 고백이라고 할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향한 고백을 이제 할 때 보면은 동네 사람들이 이가 나오미가 아니냐 하면서 다 환영합니다. 나오미, 아주 기쁨이라고 하는 이런 희락이라고 하는 이름인데 이제 나를 희락이라고 기쁨이라고 부르지 말라. 나를 이제 마라라고 불러라. 쓰다, 괴롭다. 우리나라 같으면 뭐라고 불러라 했을는지 모르겠어요. 쑥이라고 불러라 그랬으려나? <laughs> 아주 쓴물 나는 것. 한약 중에 뭐가 제일 쓰요? 야, 이모초라고 불러라. <laughs> 쑥이라고 불러라. 나를 더 이상 기쁨이라고 부르지 말아라. 이럴 정도로 정말 힘겹게 힘겹게 돌아오면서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서 돌아오게 하셨다. 하나님이 다 망하게 했을까요? 근데 하도 처한 상황이 힘들다 보니까 하나님이 나 이 꼴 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 나 희락이라고 부르지 마시오. 마라라고 부르시오. 이러면서 이렇게 전능자가 나를 징벌하셨고 괴롭게 하셨는데 왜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느냐?
이러면서 정말 낙심된 상황으로 돌아왔는데 하나님이 돌아와서 이렇게 말하라고 부를 만큼이 아닌 정말 기뻐하고 감격할 환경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자기가 고백한 것이 하나님을 다 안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제까지의 처한 상황은 어느 정도 맞았을런지 몰라도 앞으로의 상황까지 다 맞춰서 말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따로 있었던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룻을 통해서 오히려 그 가문을 살리게 만들고 나오미에게 아들을 안겨주고 그 가문이 살아나서 다윗 왕이 오는 다윗 왕의 다윗의 아버지인 이세 아버지요, 할아버지요. 자, 이 보아스가 살몬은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그래서 이제 이 이세 다윗의 아버지의 할아버지가 보아스가 되는 이런 감동적인 길로 이제 부여도 보아스 때문에 채워지고 그리고 후손도 주셔가지고 다윗에 오는 길, 메시아에 오는 길을 잇는 이런 족보의 반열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생각지 못한 길로 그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이런 혜택을 받을 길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렇게 기생 라합처럼 또 룻을 사용해서 이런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서도 내가 경험하고 알고 있는 수준에서 하나님을 고백하면은 실수할 수 있고 탄식할 수 있고 원망과 불평이 나오는 이런 고백을 하기가 쉽습니다. 지금까지는 힘들었어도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 하나님, 아픔이 있던 것을 다 이제 남게 해주시고 복주실 이런 하나님으로 믿고 고백하는 이런 입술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성경의 하나님은 틀림없이 나를 더 잘되게 하시고 구원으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 땅에 끝까지 죽는 날까지 힘든다고 해도 우리는 원망하고 죽을 자가 아니고 천국을 입성하는 이런 삶으로 마감하기 때문에 하나님 주신 복은 세상이 누리는 복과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것을 받은 자가 되어집니다. 집 몇 채를 남겨주는 것보다 이렇게 족보를 남겨주는 것이 구약 이스라엘에게는 큰 일이었습니다. 대를 잇는 것이 이제 큰 일이어서 할머니가 애기 낳아도 막 자랑스러워하잖아요. 엘리사벳이 그러하고 나오미도 룻을 통해서 태어난 그 아들을 안고서 너무너무 좋아하고, 대를 이었다고 하는 감동 때문에. 우리나라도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그러했지만 이제 지금은 그런 거 다 없어져 버렸어요. 너희만 잘 살면 되고 자기들만 잘 살면 되는, 이제 족보 더 이상 생각 안 하는 시대가 되어버렸지만, 이제 옛날에는 이스라엘도 우리나라도 족보를 그렇게 따졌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는 다 하나가 되어져 버렸기 때문에 이제 족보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잘 믿는 믿음의 대를 잇게 하는 일에 온 마음을 쏟아서 자자손손 예수 믿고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으로 하나님의 백성의 영광을 누리는 이런 대를 물려주기 위해서 이제 우리의 남은 삶은 힘써 기도하는 믿음의 삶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들은 예수님을 제대로 믿기로 결단해야 되고 결심해야 되고 더 잘 믿기로 결심하고 죽음이 갈라놓기 전까지는 내가 이전보다 더 잘 믿으리라, 이런 결심을 우리가 보여야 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내 대에 신앙의 대가 결코 끊기지 않고 자자손손 예수 믿는 믿음의 가문이 되도록 신앙의 유산을 물려줄 수 있게 해주십시오. 소원을 가지고 기도해야 됩니다. 나이 많은 분들, 자녀들, 손자들 말은 듣지는 않습니다. 이제 내가 젊었을 때 막 억지로라도 끌고 나오면 다녔겠지만 나이 많은 사람이 소원이다 유언이다 해도 이제 자기들 할 대로 행동하지, 이제 예, 어머니 소원이라면 제가 들어드리죠 하면서 옛날처럼 효를 다하는 시대는 아니어서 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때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기도로 나아가게 되어지면 우리의 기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생각지 않은 날에 나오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도로 인해서 자녀손들이 믿고 내가 살고 있는 마을에서 같은 업종에서 일하는 식구들이 또 직장에서 나 때문에 믿고 구원받는 자 생겨나도록 계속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또 안 믿는 사람은 성경까지는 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믿는 행동들을 보면서 당신 보면 예수님이 있는 것 같소 하고 나오고 싶어질 만큼 행동으로 예수님을 보여주어야 할 것입니다. 룻은 상속자를 만나서 보아스를 만나서 믿음의 대를 잇고 가문의 영광을 누릴 수 있는 이런 행복된 길을 갔다면 우리는 룻을 초월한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대를 잇는 수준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상속자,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여서 하나님의 것을 상속받는 상속자 반열에 우리를 세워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하나님의 상속자면 무엇을 상속받을까요? 천국을 상속받습니다. 천국은 문도 진주문이라고 그러잖아요. 보물이 돌같이 흔한. 그래서 몰래 가져가지도 않을 거예요. 이제 문으로 만들어놔두고 뛰어가자 보물이니까. 그럴 필요가 없어요. 천국은 해와 달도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해보다 달보다 더 밝아가지고 해와 달이 빛을 잃어버릴 만큼 소용이 없을 만큼이 되어져 버립니다. 거기에는 늙을까요? 천국은 늙지도 않습니다. 매달 약 타러 가는데 천국에서는 약 타러 다닐까요? 아이고 나 힘든데 목사님 대신 약 타다 주시오 그럴까요? <laughs> 약 탈 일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 천국을 상속받습니다. 젊어서 믿어야 상속받을까요? 젊어서 믿은 것과 상관없이 믿는 순간 상속자로 딱 올라가게 되어집니다. 이런 영광을 우리가 받은 자답게 제대로 더 잘 믿겠습니다. 그 결심만큼은 계속 해야 됩니다. 계속 환경이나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하면 안 돼, 안 돼 하고 반응해도 나는 철저히 하나님 중심으로 살겠습니다. 나는 믿음 안 가지고는 나 살 맛이 안 납니다 하면서 오직 이 믿음의 길, 신앙생활, 예배생활, 기도생활만큼은 절대 포기 못합니다 하면서 멋진 믿음의 생활을 끝까지 감당하는 이런 결심을 해서 하나님 앞에 더 큰 영광을 누리는 생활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